뭐하냐? 60 없으면 60 줘.
60?
응.
그리고 45.
45 세니?
앞에 발가락.
발가락 안 아프면 안 아프면 어, 됐어.
괜찮아? 그리고
이따 신어. 올라가서.
보고 친구가 옷 사이즈 어느 정도예요?
민준아.
성인 사이즈로 입어야 될 정도인데?
성인 이거
비치가 있어가지고.
민준아, 이거 입어봐. 잠바 벗고. 잠바 벗고.
핑크색 좋아하잖아.
아, 핑크색 싫어.
아, 싫어? 미안해.
아, 참 어렵다. 골라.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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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거 좋네. 딱 맞겠다, 너.
발목에 여기 이렇게 놓으면은 쏙 들어가거든. 쭉 한 밀고 그 다음에는 여기 보이지 이거. 이거를 이렇게 살짝 해서 이렇게 끌어주는 거야. 그래서 발목을 했으면은 그 다음에 여기 한번 해볼까? 기댄다고 생각하고 뒤꿈치를 눌러주고 앞에 팔꿈치를 살짝 들어줘야 돼. 이렇게. 그리고 그래서 중심을 살짝 잡아서 앞으로. 이제 여기서 앞으로 내려가려면은 살짝 이걸 내려주는 거야. 조금씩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 살짝 앞에 들어봤을 때 너무 한 번에 세게 훅 하려면은 중심이 넘어가니까는 살살 천천히, 들 때도 천천히 들고 내릴 때도 천천히 내려서
그렇게 많이 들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봐. 좋아. 잠깐만. 지금 보면은 보드가 이렇게 끼고 있어. 이렇게까지 힘이 더 들어가야 돼. 힘을 이렇게 조금 더 주면 되고, 상체는 세우고 여기 봐. 위에 보면 안 돼. 밑에 보면 안 되고, 이렇게 얼굴이 숙여지면은 상체가 같이 굽어지거든. 숙여지면 안 되니까 상체는 이렇게 세우고 약간 욕심 말고.
그래, 그 상태에서 그래, 그래.
그냥 나가려고 하지 마.
아래 보지 말고 또 중심 잡고 다시 내려가고 천천히. 또 다시 끌어주고 지금 발을 살짝은 들고 있어요. 그 정도. 그래서 앞에 발가락을 살짝 든다 생각하고 뒤에는 종아리를 거기 살짝 기댄다 생각하고 그래서 살짝은 항상 들고 있어야 돼. 그래야지 앞에 몸이 허리 살짝 펴고 가다가 턱 하면은 힘을 더 주는 거야. 이렇게 쭉 뒤꿈치를 쭉 눌러준다 생각하는 거야. 없을 때. 이렇게 뜯는 거야. 다시 한번. 앞에 내릴 때 한 번에 완전히 끝까지 내리면 지금처럼 이렇게 앞에가 눈에 걸려서 넘어져. 그러니까는 살짝 들고 있는 상태에서 살짝 스톱 하면 그렇지. 근데 여기서도 지금 만약에 스톱 했을 때 한 번에 힘을 확 줘서 탁 하면은 지금은 경사가 별로 없어서 그냥 서 있을 수 있지만 경사가 있는 데는 탁 하면 뒤로 넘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항상 천천히. 보드가 이렇게 돌아가는 건 유지해야 돼. 보드가 이렇게 틀어졌어. 이렇게 틀어졌다 해서 몸을 이렇게 해서 보드를 이렇게 하면은.